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Choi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미투온인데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오늘 주가 흐름이 좀 심상치가 않습니다. 사실 약 5거래일 동안에 계속해서 좀 제가 주목을 하고 있는 종목 중 하나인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종목이죠. 자, 지금 계속해서 한 4, 5거래일 정도 주가 흐름 나쁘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꾸준히 상승을 하고 있는데, 자, 오늘 같은 경우 대량의 거래량이 터졌죠. 자, 그러면서 장대 양봉을 그리면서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미투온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다음 주에 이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어느 정도 나올 것이다 라는 그런 기대감으로 해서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자, 지금 그 내용들이 나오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종목들 쪽으로 이제 수급이 좀 쏠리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근데 제가 왜 이 미투온을 좀 주목을 하냐? 자, 지금 이 미투온 같은 경우는 매매 동향을 좀 보실 필요가 있겠는데, 지금 주가가 한 4, 5거래일 정도 계속해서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다 말씀드렸는데, 그 중에서도 계속해서 매수가 이루어지고 있었다. 하락할 때도 외인들 같은 경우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외인 그리고 또 기관들이 갑자기 들어오기 시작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종목 같은 경우 다시 한 번 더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고 저는 판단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주목을 하고 있는데, 자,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좀 계속해서 제가 말씀드린 부분들이 좀 있었죠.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법안 이제 곧 있으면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단순히 모멘텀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으나 수급이 좀 빠지면서 전체적으로 좀 안 좋은 모습을 보여줄 뿐이지, 시기를 조금 더 길게 보시면은 좀 좋을 만한 종목이다 라고 몇 번이나 추천드렸고, 그리고 제가 따로 이제 문의 문자들 오면은 계속해서 추천드렸던 종목 중 하나인데, 자, 결국 제 말대로 되고 있습니다. 자, 이 미투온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좀 더 이제 주가가 상승할 것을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홀딩 하셔라 라고 일단 투자 의견 드리고 있고요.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본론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미투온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미투온 관련된 문의 문자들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실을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그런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미투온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슈들과 그리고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까지 싹 다 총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돈을 주고 진짜 어렵게 구해왔는데요. 자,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 본 결과 현재 이 미투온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장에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자료들을 보면서 와, 이게 정말 맞나 싶을 정도로 개인 투자자분들은 접하기 힘든 그런 내용들이 이 자료 안에 들어가 있었는데, 자, 일단 제가 이 자료들을 먼저 본 사람으로서 한 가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딱 하나가 있어요. 무엇이냐? 정말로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세력들 등에 제대로 업혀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을 만한 역대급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제가 <clears throat> 왜 이렇게 이 자료를 좀 강조를 하고 호들갑을 떨면서 말씀드리냐면요, 진짜 내용이 진또배기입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요, 이 세력들의 매집 타이밍도 있었고요, 그리고 exit 타이밍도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목표가 등 한마디로 세력들 관련돼서 알짜배기 정보들이 이 자료 안에 들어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좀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습니다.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57-9181로 투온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프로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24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세팅 싹 다 해놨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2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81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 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